안녕하세요. 고품격 주식방송 팡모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은 넥스트 에라 에너지 마이너스 300만원 확인이 되셨죠? 달러로 보면은 마이너스 4,000달러. 제가 오늘 9월 7일입니다. 9월 7일 지금 장 끝나고 애프터 장인데 제가 장 중에 매도를 했습니다. 얼마를? 마이너스 7%를 보고 매도를 했습니다. 제가 넥스트 에너지를 한 달 넘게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손해를 봤어요. 저의 실패 투자가 또 실패가 되었습니다. 오늘 절반을 팔았어요. 원래 1500 몇 주였는데 딱 절반을 팔고 절반을 다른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뭐를? 볼레로라는 주식을 매수를 했는데 이 넥스트 에라 에너지 같은 경우는 지금 유틸리티주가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되게 굉장히 하락세를 겪고 있습니다. 엔페이즈 에너지 같은 경우도 지금 1년으로 보면은 엄청 떨어졌죠. 엄청 떨어졌습니다. 에센셜 유틸리티 이것도 마찬가지로 1년으로 보면은 엄청 떨어졌어요. 다. 지금 유틸리티주가 굉장히 지금 하락세를 겪고 있습니다. 유틸리티주가 왜 하락세를 겪고 있냐? 유틸리티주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 유틸리티주 같은 경우는 지금 주요 이 세상 지금 이런 시장에서 뒷전이라는 거예요. 지금 AI주라든가 엔비디아 같이 이렇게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 시장에서 유틸리티주에는 사람들이 시선을 주지를 않는다. 유틸리티주 같은 경우는 별로 관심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유틸리티주 같은 경우는 경기 방어주고 침체에 대비하고 침체적인 상황에서 좋은 주식인데 이런 주식한테는 지금 값이 좀 싸다고 한들 사람들이 관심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쯤이나 되냐? 경기 데이터가 지금 침체를 가리키기 시작하면은 이 방향이 전환될 수 있다고 이렇게 예측을 하는데 저도 이 생각에 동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싸다고 생각해도 샀는데 싸다고 생각해도 산 게 잘못될 정도로 지금 미국 경기 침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전혀 생각이 없는 거예요. 경기가 지금 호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틸리티주가 지금 제 화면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게 지금 제가 상황이 지금 안 좋은 투자가 된 부분이고요. 싼 거는 분명해요. 지금 싼 거는 분명합니다. 5년으로 보면은 싼 거는 분명해요. 분명해. 2000 코로나 그 정도로 돌아갔으니까. 근데 지금 시대가 지금 세상이 지금 그 시점이 지금 옳지 않다. 그래서 제가 절반을 매도를 했고요. 절반을 매도를 했고 볼레로를 지금 절반을 하는데 그럼 볼레로는 뭐냐? 볼레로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지난번에도 한번 산 적이 있었죠. 산 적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종목 분석은 안 할게요. 제 영상에 보시면은 제 영상에 제가 지난번에 한번 볼레로 매수 이유를 한번 영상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여기 볼링장인데 제가 그래서 볼링장에다가 지금 제가 투자를 한 부분이고요. 볼레로 같은 경우는 그리고 또 지금 다음 주 월요일 날 실적 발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넥스트 에라 에너지에 대해서 제가 손해를 본 부분을 볼레로로 좀 만회를 하기 위해서 볼링 주식을 샀고요. 넥스트 에라 에너지는 제가 정말 가슴 아프지만 진짜 가슴이 아픈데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제 투자가 실패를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절반을 판 부분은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죠. 제가 지금 매도를 했고요. 그러면 볼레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 거냐? 이거 같은 경우는 승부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실적 발표이기 때문에 11일 날 정도면은 이게 됐는지 안 됐는지 11일, 12일 정도면은 이 승패가 나올 거예요. 제가 뭐 베팅을 한 부분이고요. 워낙에 지금 볼레로 같은 경우도 지금 엄청 싸거든요. 볼레로 같은 경우도 제가 옛날에도 몇 번 샀다가 샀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옛날에도 샀던 뭐 흔적이 있죠. 그만큼 지금 좀 저렴하게 내려왔고, 제가 좀 이 기업에 대해서 믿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산 부분인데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는 저도 알지 못합니다. 제 선택이 이 판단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다음 방송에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